다음 중 보기의 조각 4개로 만들 수 있는 모양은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 보기의 모양을 보면 두 개씩 두 줄로 일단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에다가 하나가 이렇게 더 붙어 있어요. 그래서 5개의 정사각형으로 만든 모양이죠. 그러면 이 모양을 요리조리 이렇게 붙였을 때, 자, 다음과 같은 모양이 꽉 채워지는지 알아보면 되겠네요. 먼저 첫 번째 모양을 봤을 때 어떻게 출발할까요? 여기가 이렇게 4칸이 있으니까 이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여기 하나 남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메꿀 수 있도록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튀어나온 거는 자, 위나 아래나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아래에 하면은 다음과 같이 남기 때문에 위로 해야지만이 뭔가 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 하나 튀어나왔죠? 이 튀어나온 부분, 이 특징을 잡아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아랫부분은 자, 튀어나온 부분은 이쪽으로 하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놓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 다음과 같이 이렇게 놓아주면 됩니다. 어때요? 만들 수 있어요. 자, 4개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모양 봤을 때는 얘도 이렇게 4칸짜리가 있으니까 이 4칸은 이렇게 메꿔야 되잖아요. 그럼 튀어나온 부분은 여기로 할까요? 여기로 할까요? 여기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위로 이렇게 했을 때는 자, 얘는 다음과 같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나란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나란히 얘는 메꿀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안 돼요. 선생님 처음에 얘를요 이렇게 하면요. 얘를 만약에 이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얘는 남는 부분이 이렇게 기역자가 되니까 이 기역자 모양 여기서는 이제 메꿔줄 수가 없죠. 그래서 두 번째 모양은 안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모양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부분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시작을 하면 얘는 다음과 같이 딱 보이네요. 이런 모양이 되고, 그러면 왼쪽 오른쪽 모양이 똑같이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면 나머지 부분으로 이렇게 메꿔줄 수 있죠. 그래서 얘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T자 모양입니다. T자 모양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출발할까? 얘를 이렇게 나타내고, 그럼 얘도 이렇게 나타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4개 가능하죠? 그 다음에 다음번 모양 보면 여기 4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출발할까요? 그럼 여기서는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놓으면 어때요? 두 개가 위아래로 나란히 있습니다. 이거 안 되죠. 자, 여기서 다르게 이쪽 방향에서 얘를 이렇게 놓는다고 하더라도 얘도 어차피 두 개가 남는 건 같아요. 이걸로는 만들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자 모양이죠. 여기서는 이렇게 출발해 볼까요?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얘는 어떻게 나올까? 이렇게 나오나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6칸짜리가 됐는데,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출발해 볼게요. 그럼 얘는 이 부분 이렇게 메꿔줄 수 있고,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고, 나머지 부분도 딱 한 조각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아, 얘도 가능하다. 그 다음 모양은 자, 이렇게 출발을 해보면 얘 모양 나오죠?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나오고, 아이고 이거는 뭐 쑥쑥쑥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 모양 같은 경우에는 얘는 여기에서 이 부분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서는 얘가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자, 이런 모양 나오고, 아, 여기서 딱 가능하네요. 네, 다른 모양이 있는지는 우리 친구들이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X자 친 거 말고 선생님이 되는 거 동그라미 쳤죠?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물었으니까 몇 개입니다. 라고 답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답은 6개가 되겠어요.